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리뷰하는 Netraphyme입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TV 시리즈 버전의 Ultimate Chucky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박스 정면을 보시면 무섭게 쳐다보고 있는 처키 이미지가 나와 있고요. 아래에는 처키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뒤쪽도 볼 텐데요. 뒤쪽에는 다양한 모습의 처키 이미지가 나와 있고요. 아래에는 구성 파츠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이번 박스 역시 열 수 있는 구조로 나왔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한쪽에는 멋진 처키 이미지가 나와 있고 반대쪽에는 피규어를 볼 수 있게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꺼내봤는데요. Ultimate 버전답게 다양한 파츠들이 있는데 추가 손 파츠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추가 손 파츠고요. 손가락 사이의 공간을 이용해 무기 파츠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인형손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단순한 디자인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손 파츠고요. 손가락 사이에 있는 공간을 이용해 파츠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전 손 파츠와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가운데 손가락을 펴고 있는 조형의 손 파츠인데요. 손의 조형만 살짝 다르고 그 외에는 다른 손 파츠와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식칼 파츠도 보겠습니다. 작지만 정교한 디자인으로 나왔는데요. 보시면 칼날도 날카롭게 표현되어 있고 도색도 잘 되어 있어서 더욱 리얼해 보였습니다. 손잡이 역시 정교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주사기 파츠도 볼텐데요. 3개의 주사기가 묶여있는 조형으로 나왔습니다. 작은 파츠지만 바늘도 뾰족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주사통은 노란색 테이프로 고정시켜 놓은 것처럼 되어 있네요. 그리고 피스톤의 조형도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교체용 팔 파츠도 보겠습니다. 화상을 입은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상처 자국이 징그러운 조형으로 잘 표현되어 있고요. 피도 꽤 리얼하게 도색되어 있습니다. 손목 부분도 녹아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손 아래쪽에도 녹아있는 자국이 징그럽게 표현되어 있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녹아내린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이 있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다만 도색이 벗겨질 수 있으니 조심히 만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추가 머리 파츠도 살펴보겠습니다. 3개의 머리 파츠가 있는데 먼저 입을 벌리고 있는 얼굴을 보겠습니다. 눈썹과 눈동자가 선명하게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코와 벌리고 있는 입의 조형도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이빨도 리얼하게 나와 있고요. 입 안쪽에는 혀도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표정에서 생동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더욱 마음에 들었네요. 그리고 머리카락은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꽤 길게 나왔습니다. 조형으로 되어 있지만 머릿결까지 잘 표현되어 있어서 보기 좋았습니다. 두 번째 머리 파츠도 보겠습니다. 눈썹과 눈도 선명하게 도색되어 있고요. 코는 이전과 동일하며 입은 살짝 벌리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 보시면 작은 이빨들도 정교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이전 머리 파츠와 동일한 구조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미지를 입은 머리 파츠도 보겠습니다. 얼굴 한쪽이 심하게 녹아내렸는데 녹아내린 자국이 정말 징그럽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조형도 상당히 리얼하고 빨간색으로 도색되어 있는 부분도 섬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어서 소름 돋는 느낌도 있네요. 눈동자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뭉개진 코와 입도 징그럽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빨 역시 잘 표현되어 있네요. 목 아래쪽도 녹아내린 자국이 표현되어 있고요. 안쪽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은 녹아내린 부분은 없는 걸로 표현되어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른 머리 파츠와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피규어 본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디테일을 살펴보기 전에 크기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부분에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10cm가 살짝 넘는 걸로 나왔네요. 이제 피규어 본체를 살펴볼 텐데요. 옷을 보니 영화 버전과 동일한 옷을 입고 있는 걸로 나온 것 같고요. 먼저 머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입을 다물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고요. 보시면 눈썹과 눈도 선명하게 도색되어 있고 코와 입도 리얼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네요. 그리고 입술 도색과 주근깨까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추가 머리 파츠와 동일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네요. 복장은 영화에서 봤던 것과 동일하게 나왔는데요. 보시면 작은 단추들도 달려있고 가운데 굿가이라는 이름도 적혀있네요. 그리고 옷에는 작은 그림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깨끈은 연질 재질이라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지만 탈착은 불가능했습니다. 뒤쪽의 줄은 X자로 되어 있고요. 허리 주변에 접혀있는 주름도 잘 표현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림들은 앞쪽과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옷도 섬세하게 도색되어 있고요. 소매도 꽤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은 펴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고요. 인형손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는 단순했지만 손금도 표현되어 있네요. 신발도 보겠습니다. 작지만 퀄리티 좋게 잘 나왔는데요. 디자인도 귀엽게 잘 나왔고요. 신발끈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신발 바닥에는 굿가이 이름도 적혀있고 다양한 무늬들까지 표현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관절도 살펴보겠습니다. 머리는 볼 관절로 되어 있고요. 회전이 가능하며 앞 뒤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상체는 허리 관절을 이용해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지만 연질 재질의 옷 때문에 움직임의 범위가 상당히 좁았습니다. 팔은 어깨 관절을 이용해 회전하듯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요. 팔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결부를 이용해 좌우 회전도 가능하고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어서 회전이 가능하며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요. 옛날 처키와 다르게 손목에 새로운 관절이 생긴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리 관절도 보겠습니다. 고관절은 볼 관절이 아닌 옛날 관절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다리는 보시는 것처럼 앞뒤로 움직일 수 있으며 다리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어서 어느 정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무릎은 하나의 관절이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습니다. 발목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회전 역시 가능했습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7인치 얼티밋 처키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 최신 피규어답게 구성과 퀄리티가 좋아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입고 있는 옷의 디자인과 도색도 깔끔해서 보기 좋았고요. 손목에 새로운 관절이 생긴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교체 가능한 머리 파츠의 퀄리티도 상당히 좋았고요. 다양한 표정으로 만들어준 부분 역시 만족스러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피규어 리뷰 준비해보겠습니다.